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존엘사입니다. 자, 오늘은 음, 어, 좀 심심하니까 음, 신총을 좀 갖고 놀아볼게요. 예, 딱총. 어, 이게 꼭 디바의 딱총 같더라고. 아니, 아니겠지만 음, 좀 뭔가 많이 느낌이 음, 따다닥 쏘는 게, 아, 뭔가 좀 그런 것 같더라고. 예. 여튼 어, 아이씨, 역시 드디어 이제 음, 웰게임즈님께서 음, 넥슨에 인수되셔서 이제 돈에만 밝히게 됐네요, 진짜로. 와, 이게 보석을 보시면 이게 어? 광복절날 무한제로 계속 살 수 있다는 거거든요. 광복절에만 이거를 십만 원이야. 게다가 어? 삼만 원도 아니고 이만 원도 아니고 십만 원이라고. 이거 가지고 이걸 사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한, 사봤자 한두 번밖에 못 사. 역시 이런 걸 보고 이제 돈 쓰는 위험이 나오죠 이제. 음, 저는 서든에서 이미 저런 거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예. 그리고 요즘에 왜, 여기 현질을 거의 안 하죠. 예, 그래서 계속 장비가 비슷해요. 예, 거기서 거기입니다. 어, 얘네들은 안 바뀌어. 얘네들은 한 개쯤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살 수가 있어. B급이 너무 많은데 솔직히 B급 레벨 시키면 다이아가 있어야 되는데 다이아는 그냥 C급 하는데 바빠가지고 아유 그냥 음 뭐 얘 B급 만들 수 있고 A급 확정이고 어 얘, 얘, 얘는 A급 확정이고 에라 모르겠다. 버립시다. 예, 몰라도 돼. 음. 어, 얘는 그래도 권총전 가겠다. 권총전. 음. 아, 여기 제발. 분명 권총전에는 데저트 이글이 깡패일 거란 말이지. 음, 하지만 저는 <clears throat> 제가 한번 그거에 대해 반란 일으켜보겠습니다. 예, 아. 근데 요즘 권총전에 사람이 별로 없어. 어, 잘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음, 슬프죠. 어라? 뭔가 좋은 것 같은데. 음, 여튼 딱총 같아 이게. 뭔가 따다닥 쏘는 게 안중근 의사의 총. 어우. 어, 근데 이게 너무 안 맞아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우와, 와, 데이트 봐. 와, 씨. 진짜 안 걸었고 나처럼 무빙했으면 내가 죽었다. 여허, 그러는 거 아니야. 좀 맞아. 어머, 피가 구가 남았어. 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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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무 오예. 이런 개뽀는 이런 총이 좋단 말이지. 우타스는 대신 개뽀가 없잖아요. 총이 더럽게 좋은 대신에. 대신, 대신 이 총은 개뽀가 더럽게 납니다. 예, 음, 좋네. 어, 솔직히 말해서, 음, 뭔가 좀, 방송할 때 뭔가 좀 심심해. 어. 뭔가 왠지 모르게 심심해. 그래서 좀 생방을 자주 하고 있긴 하지만, 네, 그다지, 음, 좀 멜크림처럼 노래를 틀면서 해야 되는데 노래를 틀면 제 목소리 막힙니다. 묻혀! 묻힌다고! <clears throat> 자, 예, 어, 일로와, 일로와. 역시 갓 데저트 이글. 솔직히 구샷이랑 신샷만 없으면 데저트 이글이 짱 먹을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예, 음. 이미 여기서 보고 있잖아요. 데저트 이글만 진, 진나게 많은 거. 예. <laughs> 그 이외의 총은 신총, 신총 저처럼 놀려고 하는 사람 아니면 그 총밖에 없거나 <laughs> 그런 사람들 외에는 그냥 다 데저트 이글을 기본적으로 쓰고 있잖아요. 음, 다 신총. 뒤에는 누굴까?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헤드샷. 반가 반가. 오, 봐봐, 신총. 야, 신총이 개뽀가 잘 떠. 예, 무저, 어, 물론 데저트 이글도 헤드가 잘 뜨긴 하죠. 음, 쿨럭. 아, 어, 진짜 이렇게 텀이 있을 때 할 말이 없어. 그럴 때는 뭔가 노력 채워줘야 되는데, 으흐, 그래, 그러는 거 아니야. 자, 음, 저 멀리 있는 거 어떻게 죽여볼까? 응, 니 총 안다, 내 총 만다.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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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아, 쉣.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예, <clears throat> 자, 다시 앉아서, 어, 잠시만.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사요나라. 야, 골드 데저트 이글. 어우, 야. 캐세, 어, 내 건 몇 대 때려주면, 오. 예? 어, 아나콘다 했네. 석양충이다, 석양충. 오, 이걸 이기고 있어. 한 명 더 돌아서 우리 백 퍼센트 졌었어, 이거는. 저분 일 킬 사 데스 분이 캐리하시네. 네. 스파이야, 스파이. 거의 스파이급이야. 전쟁의 불사님. 이거 설마 버튼 하시는 거 아니지? 그건 버튼인가? 버튼은 아닌 것 같기도. 잠깐만요. 버튼인가 모르겠다. 뒤야, 뒤디디, 야마 디디디디디디. 잡았어. 좋아, 좋아. 오, 야. 권총 자세가 괜찮긴 하네요. 심심할 때. <laughs> 저는 이 총을 기본적으로 좋아합니다. 물론 심심할 때만. 막 클전할 때 S급 아니면 이 총 그다지, 음, 네, 음, 네, 그럴 것 같네요. 예, 좀 그럴 것 같아요, 많이. 여기서 이 총만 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예, 결과는 뻔하죠? 죽습니다. 예, 죽어요. 예, 그냥 어허, 이것들아 그러는 거 아니야. 안중근 의사님한테 뭐 하시는 거야. 내가 환생했다. 예, 죄송합니다. <laughs> 맞았나 방금? 어허, 뭐 하는 거야. 잘가. 어우야, 샷건. 솔직히 우타스 너무 사기야 저거는. 저도 객관적으로 우타스를 쓰긴 하지만, 음, 우타스가 너무 재미가 없어요. 하다 보면.
솔직히 다 원콤 아니면은 반샷 때려가지고 금방 죽이는데 그게 뭐가 재밌습니까? 이렇게 어, 딱 총 갖다가 따다다다닥 쏘는 게 재밌지. 그러면서 우타스 쓰고 있죠. <laughs> 안 그러면 죽거든. 음. 아, 또 레벨업 시켜야지. 우선 안녕하세요. 예. <clears throat> 자, 어, 얘를 강화를 시킵시다. 어, 어디 보자. 헛? 에이케이엠? 아니야. 더 쓸모없는 게 있어. 됐어. 완벽해. 아, 맥스를 언제 만들지? 됐어. 한번 일 채널에서 난리, 난립 쳐볼까? 음, 어? 엘사 자메클? 음, 뭐 엘사 클리닉이겠죠 뭐. 음. 아, 제발. 어, 계속 이 총 쓰기 어려운 것만 나오네. 음, 제가 한번 이 팀을 망하, 망기, 망하시고, 뭐래니나. 어우, 저 앉아있는 거 봐. 내가 널 죽여줄게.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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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오우씨, 샷건 봐. 솔직히 라비였으면 제님이 죽였다. <laughs> 솔직히 라비였으면 제님이 죽었습니다. 왜냐고요? 근데 그랬을 것 같아요, 그냥. 네. 아니, 아, 아니면 말고요. 예. 어, 한, 한 명한테 다 죽은 거야? 녹았네, 그냥 녹았어. 이야, 주르륵, 주르륵. <gasps> 너 녹겠다, 이제. 나 좀 구해라! 구해! 으아! 어? 칼? 야, 근데 칼이 몇이길래 이백 대면, 아, 이백 피를 한 번에 훅 보내? A급도 한 번 훅 못 보내네. 크리티컬 떴나? 음, 그러면 이해갑니다. 안녕, 반가, 반가. 어이구, 아프다, 야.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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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어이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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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역시, 우- 아니, 솔직히 우타스 사정거 좀 좁혀. 뭐, 저거를 선받았는데 데미지가 반일까요? <laughs> 아, 참. 봐봐, 저 우타스 개사기야, 저 개새끼. 아, 씨. <clears throat> 자, 어이. 솔직히, 어? 우타스 충이 너무 많어. 역시 마크네요. 음, 옵댓을 풀까? 에이케이엠 들면 최소 옵댓은 풀 수 있습니다만 그럼 재미가 없겠죠? 전 재미를 위주로 하는 사람이니까 즐게임. <gasps> 그래서 고수 팀전을 사는 겁니다. 네, 그냥 일반 팀전을 사면 전 최소 옵댓을 안 할 수 있어요. 이 총 가지고도. 에 왜냐고요? 아, 가끔씩 일반 팀, 아, 그냥 팀전에 가끔씩 뭐 대련이나 그분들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 음, 괜찮아요. 예. 어쩌다 한 번은 죽이겠지 뭐. 넌 뭐야? 넌 뭐야? 넌 뭐야? 안녕히 계세요. 아, 이런.
안 맞은 건지 못 맞춘 건지, 아, 둘 다겠지 뭐. <laughs> 자, 어, 이 총 너무 오바야. 어, 너, 너는 뭐야? 애들이 이제 우리 이제 막 들어오네. 야, 일로와, 일로와. 내가 버릇 고쳐줄게. 들어와, 들어와. 어? 여기까지 안 되네. 야, 솔직히. 어? 데저트 이글은 저기까지 되면서 이 총 여기까지 안 돼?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차별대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러면 뒤줌, 뒤, 뒤춤, 뒤춤. 공격해주겠어. 우와, 우와, 오. 헤드샷. 헤드샷. <laughs> 아, 야, 스킬. 이 총하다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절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시다가는 클전에서 욕 더럽게 처먹을 겁니다. 진짜입니다. 아, 진짜일 거예요. 예. 안, 클전에서 욕 더럽게 처먹겠지. 뭐하냐고, 클전은 장난하는 곳이냐고 하면서. 어, 준장이다. 봐야지. 개교하시는 분이네. 충. 벌레다. 벌레, 충이 원래 벌레라는 뜻이잖아요. 네. 벌레다. 예, 벌, 벌레클. 저거를, 어, 풀어서 해석하면, 충을 풀어서 해석하면은 벌레클이라는 뜻입니다. 뭐 꼭 충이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최소 충이죠. 예. 예를 들어 겐지충이라든지 한조충이라든지, 예, 그런 거 바로 한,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를 벌, 충이라 그러죠. 예, 해서, 와, 이런 거 바로 설명충이라 합니다. <laughs> 아, 제발. 어? 잠시만, 여기서 안 붙으면 안 되는데. 진짜 안 되는데. 거의 그냥 기관, 기권급인데, 기권. 이야, 괜찮겠지. 괜찮. <gasps> 아빠 안 돼. 야, 근데 쟤 스나 데미지 몇이야? 이백, 이백을 넘는다고? 얘가, 얘 지금 피가 이백칠십육일 거든. 이, 이, 기본 피가 이백칠십. 아닌데? 이백사십 몇인데? 하여튼. 그 피인데, 아, 골드 만수르구나. 안녕하세요. 와, 씨야. 미쳤구나. 데미지가 어마무시하구나. 어마무시해. 너 그러다가 내가 에이케이 드는 수가 있어. 아, 이제, 음, 지금 못 바꾸니까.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죠, 뭐. 예. 어, 니마, 님 뒤에, 님 옆에. 응, 잘 가. 아씨, 내 건데. 냐냐냐냐냐냐. 이번 내가, 내가 맞으면 내가 죽는다. 어? 안 죽네? 반샷에 반샷을 맞네? 어, 그럴 수도 있구나. 야, 너 뭐야? 나한테 뭔데 총질이야? 아프지? 어, 그래, 아주 아프라고 쏜 건데. 으, 저 총이 더 아프네. 헤드 맞은 건가요? 잘 못 봐가지고 몸통 맞았겠지? 키키키키키. 어, 그래도 아까 총보다 낫네. 역시 주먹이네요. 음. 어허, 그러는 거 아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어, 나이스. 아, 클전이나 할까? C급 람보를 클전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한번 알아맞혀 봅시다. 헤헤헤. 예, 정답은 망합니다. 예, 진짜 망해요. 기본적인 사람들 빼고는 진짜 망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뭐 설마 대충 들진 않겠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바나나 새끼야. 쟤 스난데 왜 나 못 맞추냐? 너무 심각한데 저거는? 내가 군캐에서 몸 좀 뚱뚱해가지고, 예, 꽤 잘 맞는 편이거든요. 봐봐, 헤드까지 맞는데 대가리 큰가봐. 내 대가리 왜 이렇게 크지? 음. 아, 솔직히 군모 있으면 한 번은 무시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군모, 군모 장식이야? 어? 대가리빵만 커지게 해가지고 이거. 아이, 군모 장식인가 보네요. 저 사람, 이 사람들은 만들 때. 헤드샷. 그래, 얘네들은 뭐 군모 같은 거 없으니까 그냥 뭐 내 할 바야? 어? 헤드 맞아 해치 맞는 거고 뭐. 어? 그렇지요. 아, 좋아. 동뜻이야. 아, 음, 근데 도대체 정말 궁금한데, 그거 보시면 이번에 뭐 이벤트가 광복절 이벤트가 저거랬잖아요. 아까 그거, 이거 뭐, 사, 뭐 십만 원 이걸, 이게 광복절이랑 뭔 상관이죠? 정말 궁금한데? 아니, 꼭 상관 있어야 되는 건 아닌데, 광복절 이벤- 이벤트라면서 저렇게 왜 하는 거지? 차라리 예전에 광복절 이벤트라고 뭐 한국 캐릭터 그게 더 낫겠다. 그거는 뭐 컨, 유튜버들 컨텐츠도 할, 할 만한 게 있지? 뭐야 이 새끼는 또. <laughs> 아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때려야겠다. 자, 때리러 갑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차추? 넌 아니네. 넌 아니니까 그냥 라보 죽여줄게. 잘가. 어, 뭐지? 잠시만. 못 죽인 거야, 설마 쟤? 아니요, 저 아닙니다. 네. 어, 저게 더 낫겠다, 오히려. 잠깐만, 기캐 한 명을 못 죽였어, 아직도? 오른쪽에 있는데? 없어졌구나. 들어와, 들어와. 쟤 백 퍼센트 떨어졌고, 넌, 넌 죽었다, 이제. 넌 죽었어, 이제. 너도 죽었어, 이제. 어, 내가 죽었네. 신의 일격. 아까 그 기캐 아니었나요? 아, 뭐야. 도대체 알 수가 없네. 한 분은 지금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한 분은 거짓말을 하고 계십니다. 어, 뺏겼다. 자, 내가 위로 올라온 이상, 우와, 얘네들은 뭐야? 우이씨, 깜짝 놀랐네. 내가 위로 올라온 이상 너네들은 죽었다. 자, 대가리 박는다. 안다. 박았다. 넌 죽었어, 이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너는 절대 못 들어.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가 앉아서 박는 이상 너는 절대 못 들어. 음, 내가 죽지 않는 이상. 장전이다! 초코덕 칙, 칙, 이야. 어우, 야, 뚫렸다, 야. 암마유. 옆에 지원석 봐서 그래.
에이, 우리 팀 한 명도 없었어. 그리고 위에 나밖에 없었어. 음, 버튼이 몰라도 자동으로 난사, 아, 자동, 아, 말 바뀌었네. 자동이면 몰라도 버튼으로 난사하고 있는 이상 잘 안 맞습니다. 나와봐라, 나와봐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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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어, 야, 한 대도 안 맞아. 심각하다, 저건. 너 아까, 너, 나, 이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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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쭈쭈, 어이씨. 아, 못 때렸네. 좀 배뜨지 칼빵 좀 놓으려 했더니만 칼빵도 못 넣게 해주네. 세상 참 쌀쌀하네. 원래 저, 저때 됐으면 이제 딱 한 번 죽어주셔야 되는데요. <laughs> 이야, 들어와, 들어와. 넌 떨어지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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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야, 한 대도 안 맞는데 심각하다. 빠지자. 안녕히 계세요. 핫. 너네 다 뒤졌어, 이제. 나 빼꼼 시작했다. 어, 난 너네 다 뒤졌다, 이제. 농담이고요. 네. 뭐야, 이 새끼는. 그렇지. 간다. 대가리 박으러 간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박았다, 대가리. 들어와. 와, 미친. <laughs> 와. 버튼으로 점샷하면 괜찮으려나? 둥둥둥 이러면서. 음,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그러면 재미가 없잖아. 이거 난사라고 난보가 있는 건데요. 쟤는 왜 이렇게 총을 쏘고 있대? 렉 걸렸나 보다. 아, 아, 제발.